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통로로 저와 여러분이 세움을 받았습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는 통로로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4년 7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6장 7절에서 29절, 속히 회개하고 회개를 전파하십시오. 오늘 말씀의 앞부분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하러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후반부에는 그 영향을 받아서 결국 그 왕실, 그 헤롯에까지 그 소문이 들리고, 헤롯은 참으로 마음에 찔리고 자신이 했던 일 때문에 괴로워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또 그 이유가 되는 사건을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둘씩 짝지어서 보내서 하라고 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의 복음을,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된다는 이런 복음 전파, 이 전도의 사명이었습니다. 곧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했던 일들을 제자들을 통해서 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모습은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믿게 하시고 이 땅을 살게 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복음을 증거하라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이 땅을 살아가는 사명이죠. 어쨌든 그 모습, 이 제자들이 이 둘씩 짝을 지어 복음을 증거하라고 예수님이 보내셨을 때 엄청난 영향을 끼칩니다. 귀신이 나고 병이 고쳐지고 회개의 복음이 전파되면서 거룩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이 복음 전도자들의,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소문이 헤롯의 귀에 들립니다. 오늘 성경 표현이 이렇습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예수님이 하신 게 아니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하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복음이신 예수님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았습니다. 이 제자들 이 둘씩 나간 이 모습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그런 그림을 예수님께서 미리 성경을 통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헤롯 왕이 이 일을 듣고 자신이 죽였던 세례 요한, 이것이 생각났고, 항상 세례 요한의 얘기를 듣고 가슴에 찔렸던, 양심에 찔렸던 괴롭지만 달게 들었던 세례 요한의 말, 이런 것들이 생각났고 어쩔 수 없이 이 세례 요한을 죽일 수밖에 없었지만 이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난, 즉 복음을 증거한 제자들의 이 영향력 때문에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의 마음이 흔들리고 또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인 이 과정은 오늘 성경 후반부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죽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자신의 체면 때문에, 자신의 욕심 때문에. 그리고 자신이 잘못한 일을 세례 요한이 생전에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목은 이것입니다. 속히 회개하고 회개를 전파하십시오. 이 땅에 복음을 들은 사람 중에 두 가지 길로 나뉠 것입니다. 회개한 사람들, 그리고 복음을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구원받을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멸망의 길로 간다는 사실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을 통해, 입을 통해 여러 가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루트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전도하고 선교해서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는 통로가 저와 여러분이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십시오.